거기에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이준석 한 사람도, 조직이 없는 이준석 한 사람도 지금 감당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4년 국정 운영을 제대로 하려면은 국민의힘은 제가 어제 국립묘지에서 나경원 전 원내대표 바로 옆에 앉아서 얘기를 했어요.
예. 그렇죠. 음. 아, 그러셨군요. 네. 음. 음.
도대체 국민의힘은 정치를 하겠다는 건지 자기 사리사욕을 차리겠다는 거냐.
예. 네.
제가 이랬어요.
음.
아니 이번에 내년에 4월 달에 예를 들어 전당대회를 하면은 준비해 이제 예산국회 끝나면 예산국회가 뭐 12월 1일 날 될 리가 만무하죠.
그렇습니다. 지금은 그렇죠.
그러면 12월 말까지 가고 그러면 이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경선을 위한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간이 한 두 달 있단 말이에요.
예. 음. 네. 음.
우리 당도 경선하면 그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기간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면 결국 한 4월 달 전당대회 갈 텐데, 자, 전당대회 당대표가
음. 음.
이제 대통령이 4년 임기가, 윤석열 정부 대통령이 4년이 임기가 남아있어요.
그렇죠.
전당대회 당대표가 대통령 후보가 된다?
음.
지금 후보가 되는 사람이 유승민하고 안철수 후보가 된다?
음. 예.
그리고 다음 공천권까지 그 사람이 지고 간다?
음. 음.
그럼 윤석열 정부는 완전히 국정 운영 동력을 상실해버리죠.
그렇습니다. 네.
누가 그거 따라가겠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자, 지금 그러면은 국민의힘은 왜 유승민 의원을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냐, 윤핵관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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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대구에서 유승민 의원이 지지율이 올라서 그런 거 해서는, 아니, 우리 공화당은 유승민 의원하고 같이 갈 수 없고, 유승민이나 김무성은 우리가 얘기하는 탄핵 가장 중심 세력들이다.
음. 그렇죠. 배신 프레임.
그런데 우리가 지금 대구에서 얘기를 안 하고 있다고요.
<laughs> 이러죠. 음. 음.
그러니까 유승민 의원이 대구에서 이제 마음대로 돌아다니잖아요.
음.
그래서 대통령 후보군들하고 동시에 윤핵관, 정진석이나 권성동 같은 윤핵관들도 이번에 당권에 도전하지 하면 안 된다.
음. 음.
왜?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기를 바라고 윤석열 정부가 국정 운영을 이제 2년차 들어가서 본격적인 개혁 마인드를 가지고 하기 위해서는 이제 거기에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이준석 한 사람도, 조직이 없는 이준석 한 사람도 지금 감당을 못 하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런데 대통령 후보가 들어왔어.
음. 음.
그러다가 세도 가지고 있어요.
음.
유승민 같은 경우는 자기 계보가 한 35명 됩니다. 국회의원이.
네. 음.
세도 있어.
음.
그러면 윤석열 정부를 누가 따라갑니까?
음. 그렇죠. 네.
지지자들도 다 그쪽에 줄 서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번에 전당대회는 두 가지 방법으로 가라.
음. 음.
그래야 된다.
아하.
하나는 윤석열 정부가 4년 국정 운영을 제대로 하려면은 집단지도 체제, 다 한나에 넣는, 왜냐하면 좀 단일 지도 체제가 대통령 임기가 너무 많이 남았어요.
음. 예. 집단 지도 체제. 음.
그리고 이 시기가 전당대회 다음 대표가 2년, 총선 끝나고 그 다음 2년 끝나요.
그렇죠. 예. 음. 음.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대선 정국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럼 윤석열 정부는 없어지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것을 포용해가지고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국민을 위한 일을 하려면은, 저는 윤석열 정부에 대해 상당히 비판적인 사람인데, 하려면은 제가 있었던 정당 아닙니까?
음. 네. 음. 음. 네. 음.
그러려면 집단지도 체제를 해서 같이 다 묶어서 가라.
네. 음.
그게 하나이고, 만약에 안 된다면은 당원들이 들고 일어나야 된다.
네. 음. 음.
일어나서 대통령 후보군, 윤핵관들은 이번 그 대표 경선에서 다 빠져라.
음. 네. 네.
관리형, 총선형 이렇게 가는 게 좋겠다.
음. 음.
총선도 뭐 누가 스타는요.
음. 음.
그때 다 1년, 그러고 난 다음 1년 있다가 총선이기 때문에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제가 뭐 나경원 전 원내대표한테 출마하냐 대표, 그래서 결정을 못했다 그래서 바깥에서 내가 10년을 그 당에 있었고 국회의원을 10년을 그 당에서 했는데 바깥에서 볼 때는 이게 무슨 정치를 하는 건지 자기 이권 싸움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네. 아하. 음. 네. 음. 음. 음.
그러려면은 국민의힘이 집권 여당으로서의 역할을 하려면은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음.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음.
또 우리 공화당도 이제 원내 정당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예.
이제 저는 뭐 독자적으로 한 5%, 6% 정도 얻으면은 뭐 대여섯 명이 원내 정당으로 들어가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뭐 연대, 그 국민의힘이 제정신을 차려가지고 하면은 연대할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비례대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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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악법, 악행, 악습 이 부분하고 완전히 단절해라.
음. 음. 아.
그 청산을 하라는 거예요. 청산을.
예.
그것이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우리 공화당의 당원들도 그거 많이 지지했어요.
음. 음.
왜냐하면 그게 약간 뭐 그런 쏠림 현상 아닙니까?
예. 음.
뭐 떨어질 때 이재명을 가는 것은 도덕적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국가 상황으로 문재인한테 5년 뒤였는데, 아니 문재인보다 더한 이재명으로 또 다시 5년을 간다.
그렇죠. 네. 음. 음. 네.
이건 국민이 끔찍한 거잖아요.
그렇죠. 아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개혁 과제를 하고 제대로 국민들을 편하게 하고 이 경제 난국을 벗어나서 5년간 또다시 퇴보되면은 피해는 국민만 보죠.
네. 음. 음. 예. 음.
그런 관점에서 제가 제3자 입장에서 얘기를 해줘요.
그렇습니다. 네. 음. 음.
그런데 아무튼 알아듣는 사람은 알아듣. 그리고 제가 지금 그 국민의힘 많은 의원들하고 만나요.
네.
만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또 우리 공화당이 요구하는 문재인 정권의 좌파 그 독재와의 청산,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확실한 명예회복.
음. 네. 음.
지금 박근혜 대통령은 아무것도 없어요.
예.
아무것도 없이 그냥 경호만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런데 한 사람은 나라를 막 이 지경으로 다 만들어 놓은 사람은 지금 아방궁에 앉아가지고 저렇게 하고 있다고.
음. 음.
밖에서 뭐 자기 반대한다고 고소고발하고 그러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야, 이거는 정의롭지 않은 나라다.
그렇습니다. 예. 네. 음. 음.
대한민국은 그래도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보는 눈은 이런 거예요.
음.
아, 국민들이 상당히 샤프하고 이 머리도 좋고, 문화 부분뿐만이 아니고 정치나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역동적인 나라라고 보는데, 제가 볼 때는 야, 이래 정치가 이래가지고 어떻게 나라가 이끌어지고 있느냐.
음. 예. 음. 그렇죠. 네. 음. 음. 아.
이제는 정치가 제자리를 좀 찾아야 될 때다. 그래서 국민의 힘이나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 현 상황을 봐서는 내년 4월 정도 전당대회 그쪽 끝나고 바로 그쯤 되면은 정치적인 빅뱅이 온다.
음. 예. 음. 음. 음.
그래서 그래 되면 내각제 얘기들이 나올 거예요.
내각제.
그래서 제가 아까 우리 여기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윤석열 정부가 1년 동안 아무도 못할 거다.
음. 음.
내년 국회 선거에 다시 여소야대 되면 5년 내내 아무것도 못한다.
아하.
하나 할 수 있다.
음.
하나.
음.
윤석열 정부.
음.
개혁해라. 정치개혁.
정치개혁이다.
정치개혁을 정치인부터 바꿔버려라.
음.
여당의 정치인들을 바꿔가지고 바깥에서 올바르게 자기 목소리를 내면서 건실하게 그렇게 시민단체 활동을 하는 사람도 있고, 우리 공화당에도 인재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예. 음.
자, 좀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좀 집어넣어서 물갈이를 해라.
음.
김영삼 대통령이 뭐 이것저것 잘못한 게 많은데, 아무튼 김문수나 뭐 그다음에 차명진도 그 김사단이 따라가가지고 뭐 이런 사람들 집어넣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묶어버렸잖아요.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개혁과제, 정치개혁 나 모른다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의 파트너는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더불어민주당도 파트너고요.
음. 음. 맞습니다. 예.
바깥에 있는 시민단체, 특히 우파 시민단체들도 파트너예요.
음. 음. 예.
그래서 강호에서 인재들을 많이 뽑으면은 정치개혁 하나만, 그러니까 부정부패 없는 정치, 국민을 바라보는, 진짜 국민을 바라보는 정치, 이러한 정치개혁 하나만 해도 성공한 대통령이다.
음. 네. 음. 네.
저는 그래 보거든요.
그렇군요. 네.